목엄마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 속상한 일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까?
네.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 유치원 출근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선생님 남동생이 선생님 가방을 가지고 휙휙 돌리며 장난을 치다가 물에 풍덩 빠뜨렸지 뭐야. 선생님이 오늘 동생 때문에 정말 속상했었어. 혹시 우리 목엄마 친구들도 동생 때문에 속상했던 적이 있니?
네.
우리 민주가 말해보겠니?
제 동생은요, 제 인형 맘대로 가지고 가요.
민주가 동생이, 민주의 동생이 민주의 인형을 맘대로 가져가서 속상했었대. 우리 목엄마 친구들과 선생님처럼 동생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동생을 팔려고 하는 동화 속의 친구가 있었대. 어떤 친구일 것 같니?
누구였지?
어, 잘 모르겠지. 선생님이랑 동화 속의 친구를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니?
네.
목엄마 친구들, 표지표에 어떤 것이 보이니?
어, 어, 누나? 동생? 남동생.
어, 남동생도 보이고 누나와 같은 여자친구도 보이지. 얘들아, 여자친구의 표정이 어떤 것 같니?
화났어요.
맞아, 우리 목엄마 친구들이 얘기해준 것처럼 동생이 화가 난 것 같지. 언니가 화가 난 것 같지. 우리 동화 속의 내용이 어떤지 선생님과 잘 들어보도록 하자.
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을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아, 짱짱아, 짱짱이 어디 가니? 안녕하세요. 인형가게 오빠. 동생 팔러 시장 가요. 동생을? 음, 네 동생을 왜? 음, 제 동생은요, 얼마나 얄미운데요. 나한테 대들고 나쁜 말도 하면서 엄마 아빠 앞에선 이쁜 척만 해요. 에휴, 그런 얄미운 동생을 얼마에 팔려고? 음, 저기 보이는 이쁜 인형 하나 주시면 팔게요. 음, 싫다. 나는 인형이야 팔 수 있지만 내가 네 동생 어디다 쓰니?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 어디 가니? 안녕하세요. 꽃집 할아버지. 동생 팔러 시장 가요. 동생을? 어, 네 동생을 왜? 제 동생은요, 고자질쟁이에요. 내가 세게 때리지도 않았는데 징징 짤기나 하고 엄마한테 질러서 나만 야단맞잖아요. 에휴, 그런 고자질쟁이 동생을 얼마에 팔려고? 음, 저기 보이는 예쁜 꽃 한 다발 주시면 팔게요. 꽃이야 두고 볼 수 있지만 내가 네 동생을 어디다 쓰니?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야, 짱짱이 어디 가니? 안녕하세요. 빵집 아주머니. 동생 팔러 시장 가요. 어머머머, 동생을? 어, 네 동생을 왜? 제 동생은요, 욕심쟁이 목보예요. 자기 거 다 먹고 내 거 엄마 거 다 달라 그래요. 어머 어머, 그런 목보 동생을 누가 사가겠니? 음, 좀 싸게 팔면 되지요. 음, 얼마나 싸게 팔 건데? 음, 원래는 인형이랑 꽃이랑 바꾸려고 했는데 음, 저기 보이는 맛있는 빵 하나만 주시면 팔게요. 흠, 싫다. 나는 빵이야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네 동생은 어디다 쓰니? 목엄마 친구들, 우리 짱짱이가 어떤 노래를 부르면서 갔을 것 같니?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 비켜라.
우리 목엄마 친구들이 동화를 잘 듣고 잘 불러주었어. 이번 선생님이 이렇게 짱짱이와 짱짱이 동생이 나오는 막대 동화를 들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줄 수 있겠니?
네.
선생님과 같이 불러보도록 하자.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야, 짱짱이야 어디 가니? 안녕 순이야, 나 동생 팔러 시장 가. 음, 동생을? 네 동생은 왜? 내 동생은 아주 얄밉고 고자질쟁이에다가 욕심쟁이 못 보거든. 에이, 그런 동생을 누가 사? 음? 그럼 거저주지 뭐. 거저준다고? 나는 거저줘도 싫어. 뭐라고? 거저줘도 싫다고? 응. 내 동생은 그래도 잘 때 되게 예뻐. 그리고 엄마 놀이 할 때 아기 시켜주면 정말 잘하는걸? 응, 겨우. 또 있어, 또. 또 하녀, 어, 공주님 놀이할 때 하녀 시켜주면 얼마나 잘하는데. 응, 그러면 혹시 왕자님도 할 줄 알아? 그럼 물론이지. 그러면 심부름은? 심부름도 잘해? 그것도 당연하지. 아까 그 말 진심이지? 거저준다는 말 진짜지? 음, 아니야, 아니야. 나 생각 바뀌었어. 거저주긴 내 동생이 너무 아까워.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야 아직도 동생 못 팔았니? 왜요? 빵집 아주머니가 사시게요? 먹지도 못하는 동생을 내가 왜 사니? 응. 내 동생은 먹을 순 없지만 노래를 얼마나 잘 부르는데요. 심심할 때 내 동생 노래 들으면 하나도 심심하지 않다고요. 어머 어머 정말이니? 그럼 이 빵 하나랑 바꾸지 않을래? 아니야, 빵 하나랑 바꾸기엔 내 동생이 너무 아까워. 따르릉 따르릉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 아직도 동생 못 팔았니? 음, 왜요? 할아버지가 사실 거예요? 에휴, 보지도 못하는 동생을 내가 왜 사니? 제 동생은 꽃처럼 이쁘진 않지만 색종이로 꽃을 얼마나 이쁘게 접는데요. 정말이니? 그리고 제가 제 동생이 만든 꽃은 시들지도 않아요. 가끔 찢어져서 그렇지 뭐. 정말이니? 그럼 이 꽃 한 달바가 바꿀 수 있겠니? 아니야. 꽃 한 달바가 바꾸기엔 내 동생이 너무 아까워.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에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짱짱이야, 짱짱이 어디 가니? 아직도 동생 못 팔았니? 흠, 왜요? 인형 가게 오빠가 사실 거예요? 음, 팔지도 못하는 동생을 내가 왜 사니? 제 동생은 팔지는 못하지만 집 지킬 때 같이 있으면 하나도 무섭지도 않고 노래도 잘하고 밥도 잘 먹는걸요? 정말이니? 그럼 이 예쁜 꽃 하, 아, 인형 하나 <laughs> 바꾸겠니? 음, 인형 하나와 바꿀 순 없어요. 음, 그럼 인형 몇 개야 바꾸겠니? 음, 억만 개는 줘야 돼요. 내 동생은 엄청 비싸거든요. 그렇게나 많이? 그럼 나는 살 수가 없겠구나. 그럼 당연하지요. 아휴, 산다고 할까봐 조마조마했네. 목원반 친구들, 짱짱이가 정말 동생을 팔았을 것 같니?
아니야.
짱짱이가 이번에는 다른 노래를 부르면서 집으로 갔대. 어떤 노래를 불렀을지 잘 들어보도록 하자.
네.
귀찮고 얄밉고 징징 울보에다가 욕심쟁이 목보 내 동생이지만 난 내 동생이 정말 좋아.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이랑 우리 집 가요.
내 동생 싸게 팔아요. 우리 목원반 친구들 동화를 재미있게 잘 들어보았니?
네.
우리 짱짱이가 마지막에 어떤 노래를 부르면서 집으로 갔었니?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이랑 우리 집 가요. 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갔었지. 우리 짱짱이가 동생을 왜 팔려고 하였니?
어, 말 안 듣고 엄마한테 이르기나 하고.
맞아, 우리 목원반 친구들이 이야기해준 것처럼 엄마한테 이르기나 하고 고자질도 하고 욕심쟁이 못 보여서 동생을 팔려고 하였지. 우리 짱짱이가 동화에서 동생을 어떤 것이랑 바꾸려고 하였니?
인형, 빵, 꽃.
응, 우리 친구들이 얘기해준 것처럼 인형과 빵, 꽃이랑 바꾸려고 했었지. 만약에 짱짱이가 그런 것들과 동생을 바꿨다면 짱짱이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니?
음, 나중에 너무 안 좋았을 것 같아.
우리 민주가 이렇게 심장을 잡고 나중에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해줬어. 선생님 생각도 짱짱이가 속상했을 것 같아. 오늘 동화를 들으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재미있었니?
동생 팔러 다니는 자전거 타러 가는 부분.
동생을 팔면서 자전거 탈, 자전거 타는 부분이 재미있었구나. 혹시 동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서 막대를 조작해보고 싶은 친구가 있니?
저요.
우리 승현이가 나와서 자전거 타는 짱짱이와 동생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면서 조작을 해보도록 하자. 친구들은 같이 불러줄 수 있겠니?
네.
시작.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짱짱이가 동생 팔러 시장을 가요. 뭐든지 다 파는 길 건너 시장. 짱짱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고마워. 들어가도 좋아. 오늘 혹시 활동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이 있었니?
저도 조작해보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어, 오늘 조작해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서 아쉬웠구나. 선생님이 동화와 막대 인형은 언어 영역에 두도록 할 테니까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 해보도록 하자.
네.
다음 시간은 맛있는 점심시간이야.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앉은 친구부터 손 씻으러 가도록 하자.
네.